아주 손가락만 보면 뭘 하고 싶어가지고. 음, 음, 말순이. 엄마 손이 제일 좋아. 그치? 엄마 손이 최고의 장난감이야. 안 돼. 요거 갖고 놀아. 아니야? 아니, 이거 갖고 놀아. 어휴, 말도 잘 들어. <laughs> 야, 너 어, 언제 그런 페이크를 배웠어? 이게 진짜, 이게 진짜, 이게 진짜, 이게 진짜, 이게 진짜, 이게 진짜, 응? 언제 그런 거 배웠어? 언제? 으아! 뭐? 뭐? 아, 일어나. 으쌰. 그렇지, 그거 갖고 놀아. 알았어? 아니야.